요 보이시죠? 밑에 풀 깎아 나왔을 때 이 풀 깎는 것도 요렇게 이렇게 넣어 갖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아, 요건 작업하기 편하시겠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뭐 이 정도면 내년 농사 지으면은 요 과수원 조성한 거 다 빠질 거예요. 빠지고 남을 것 같은데.
얘는 수형이 희한하네요.
아, 이게 구엿인데 얘는 6년생을 제가 눕힌 거예요. 6년생을.
원래 이런 수형이 있어요, 사장님?
예.
저 처음 봤어요.
이거 구엿.
아, 네.
지금 이제 노동비 때문에
네네.
옛날에 뭐 구로다식이다, 뭐 나리타식이다, 뭐 또 세장방추형 큰 나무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노동비를 감당이 안 돼요.
그죠, 그죠. 네. 네. 네네.
그리고 그런 식으로 농사 오래 진 사람들 전부 다 임대 나가고 뭐 나가고 다 병원에 갖다 돈 다 갖다 바치죠.
아, 그지, 그지.
요까지 지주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유럽식으로 우리가 이제 구요시라 그래 갖고,
네네. 아, 이것도 유럽식이에요?
이건 유럽식. 요거 이축 뭐 아무튼 타축은 지금 유럽이나 네덜란드식이죠.
네. 아,
유럽에서도 이태리식이나
이렇게 하면 장점이 뭐가 있어요, 사장님? 주수가 더, 아, 여기까지 작업했으니까 여기까지 키운 다음에 이제 여기서까지 작업하시는 거구나.
다 요 앉아서 다 할 수 있죠. 예, 예, 예. 요 본축만 지가 크면 뭐 좀 더 올라가겠지만 나머지는 여기까지 키우고 모든 게 작업이 밑에서 다 가능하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약 적게 들어가고 경영하기도 좋고.
아, 그지.
요 보이시죠? 밑에 풀 깎아 나왔을 때 이 풀 깎는 것도 요렇게 나무 밑으로 다 밀어 넣어서 이제 나중에 거름이 될 수 있게 사과가 떨어져도 기스 안 나게.
네. 여기만. 네. 포도 재배하는 것처럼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아, 맞습니다. 이게 이 수형 자체가 그 포도 재배하는 거에서 이 수형을 만들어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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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아시나요, 이거?
이제 봉화 같은 경우는 이 수형, 이축, 이제 그 나무 품종에 따라서
네. 네. 아, 모든 품종을 하면 안 되는 게 되나?
하면 안 되죠.
아, 그러면 어떤 품종이 딱 정해져 있나요, 이게?
이제 요거는 부사나 가몽, 부사하고 가몽 같이 힘이 센 애들.
아, 부사하고 가몽. 그러면 대목도 들어가는 게 틀리겠네요, 그럼요.
아니요, 대목은 지금 전부 다 이 9으로 심었는데, 예, M9으로 심었는데 대목은 M9도 뭐 잘 버티고 있죠.
네. 아, 나인으로?
이게 원래 2년차.
2년차. 여긴 두순 재배하셨네, 보니까.
예, 요거는 이제 여기 서 있어.
이것도 높이를 보니까, 아, 얘는 끝까지 올라가네요, 보니까.
얘는 4m까지 키워요.
4m까지.
골드가 2년생이 꼭지가 특히 또 짧아요.
네. 네. 아, 꼭지가 짧게 나오는구나.
2년생이. 이게 2년생이거든요.
네네.
근데 얘가 타바락 4번 두드려 맞으니까 이렇게 남잖아.
아, 기네?
쫙 달라붙어 있어 갖고 이게 사과 수확할 때도 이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넣어 갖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아, 요건 작업하기 편하시겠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냥 이렇게 여기 누르면서 이렇게 체크해주면 톡톡톡톡 따지니. 골드 2년생이 지저분해요, 좀. 사과 자체가 상품성이 떨어진다. 사과를 달면은 얘들이 아직 그 성장이 많이 안 돼 있고 활착도 잘 안 되고 그런 상태니까 과일을 이만큼 달아도 안 되는데, 제가 좀 나무를 힘있게 키워놨었기 때문에 조금은 더 달아봤는데 또 노란 애들 많죠.
네. 네. 아. 네. 네네네.
예.
그 2년차 이 정도면 엄청 성공적인 농사를 지신 거네요, 그럼.
내년 농사 지으면은 요 과수원 조성한 거 다 빠질 거야. 빠지고 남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빨라요, 사장님? <laughs> 외대하고 두순하고 하면 나무 그 수명이 좀 차이가 나지 않아요, 혹시?
아니요, 그건 없어요.
아, 수명 차이는 없어요?
그게 이제 그 계속 말씀드린 거, 이 수세만 적정하게 가져가면은 아무 문제 없어요.
네. 네. 네.
갈색날개 매미충하고 선녀나방인데 얘들이 알을 깔 때는 이 산란침이 있어요.
네.
걔가 여기 이런 좋은 결과지잖아요.
네네.
이게 뭐 이래 썼으니까 그런데 골드는 이것도 좋은 결과지죠.
네.
여기다가 침을 받고 산란을 하면요, 봄 되면 이 가지가 죽어버려요.
네.
여기 있네, 여기. 그 갈색 날개 매미충이나 선녀나방이 여기다가 저거 알 까놓은.
매미충이. 네. 네.
그리고 요렇게 보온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요렇게 요런 거 좋은 가지에 요런 걸 보이면은 이렇게 손톱으로 절반까지 이렇게 이렇게 밀어야 돼.
아.
가운데 정도의 알을 싸놨기 때문에 요 정도 긁어내도 하얀 막이 제거됐기 때문에 겨울에 얘들이 죽을 확률이 많.
네. 아. 이렇게 또 성공적인 사례가 있다는 거는 많은 사과 농가들이 보셨을 때 참고하실 만한 자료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그 과수 재배하신 농가들은 이런 제품을 경험을 좀 해보시고요. 이거는 뭐 사과만 접목되는 게 아니고 과수에 뭐 접목되는 거기 때문에 과수 재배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